자, 반갑습니다. 오늘 배워볼 내용은 두 동경의 위치 관계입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로 외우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이거 외우지 않습니다. 그냥 딱 보자마자 생각해서 생각해서 푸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반드시 완벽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은 첫 번째 상황, 알파도와 베타도가 같을 때, 즉 동경이 이렇게 있는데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가 알파이면서 동시에 베타도, 알파이면서 동시에 베타일 때입니다. 알파도이면서 동시에 베타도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몇 도가 될까요? 알파만큼 위로 올라갔다가 베타만큼 음의 방향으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. 그런데 알파와 베타의 크기가 서로 같으므로 당연히 얘는 0도가 될 거예요. 그쵸? 그런데 우리가 일반각을 배웠으니까 그냥 0도가 아니라 양의 방향으로 뱅글뱅글뱅글 돌아서 0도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, 음의 방향으로 뺑뺑뺑 돌아서 0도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0도 거기에 360 플러스 n, 360도 플러스 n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당연히 이때 n은 정수입니다. 아니면 얘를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0 플러스 360도가 2파이니까 2파이 곱하기 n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그럼 두 번째, 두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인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알파를 표현하는 동경은 얘가 되고 베타를 표현하는 동경은 얘가 될 것입니다. 당연한 얘기죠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? 자, 우선 여러분들 이 각의 크기가 몇일까요? 이 각의 크기. 자, 보시면 이 알파랑 맞꼭지각 관계이기 때문에 얘의 크기도 알파가 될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양의 방향으로 베타만큼 갔다가 음의 방향으로 알파만큼 다시 뒤로 가는 거니까 당연히 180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일반각을 배웠으니까 180도 플러스 360 곱하기 n, 이때 n은 정수입니다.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얘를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파이 플러스 2파이 곱하기 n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이번엔 세 번째 경우, 두 동경이 X축, X축 대칭일 때입니다. 그러니까 알파를 표현하는 동경, 이 선분과 발음이 좀 <laughs> 잘 안되네요. 그리고 베타를 표현한 동경, 그러면 얘가 되겠죠. 얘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일 때입니다. 자, 그럼 얘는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자, 여러분들 X축 대칭이니까, 그니까 이게 종이가 아니라서 좀 설명이 힘든데, 이 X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딱 접으면 완전히 포개어진다 이 뜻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도 알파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얘는 360도, 그러니까 베타만큼 간 후 거기서 또 알파만큼 간 거니까 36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일반각을 배웠으니까 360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이 360도가 더해져 봤자 의미가 있나요? 한 바퀴를 완벽하게 돌았다는 뜻이니까 동경의 위치는 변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생략해도 아무 상관이 없을 겁니다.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360도 곱하기 n, 이때 n은 정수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될 겁니다.
그리고 360도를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2파이 곱하기 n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네 번째 경우입니다. 두 동경이 y축 대칭일 때, 즉 이 알파를 표현한 동경과 베타를 표현한 동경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일 때입니다. 자, 그러니까 y축 대칭이니까 이 동경과 이 동경을 y축 기준으로 반으로 접으면 완전히 포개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각의 크기가 알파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생각해보면 당연한 이야기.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180도인데 역시 일반각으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360 플러스 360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럼 얘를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파이 플러스 2파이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당연히 n은 정수. 자, 마지막 경우입니다. 두 동경이 y는 x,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때, 즉 알파를 표현하는 이 동경과 베타를 표현하는 이 동경이 y는 x, y는 x에 대해서 완벽히 대칭일 때, 그러면 y는 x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완전히 포개어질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는 알파, 알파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데 역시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. 얘를 다시 호도법으로 표현하면, 아, 미쳤나봐. 죄송해요. 2분의 파이죠. 90도는 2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 곱하기 n, n은 정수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게 깊은 사고를 요하지도 않습니다. 그냥 딱 그려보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, 이렇게 깨달으시면 돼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.